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설움에 잠길 테요. 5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더운 날, 떨어져 놓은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서운케 무너졌느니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하늘은 다 가고 말아 360날 한양 섭섭해 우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네, 이어서 김경란 시인의 모란이 피기까지는 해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일 처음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제목을 봤을 때 굉장한 여운이 남았는데요. 그렇다면 이 시 대상인 모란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텐데요. 모란은 화자가 1년간의 기다림 끝에 돌아오는 보람 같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화자에게 상실감과 실망을 안겨주는 고통의 상징이기도 한데요. 즉, 모란은 화자에게 희망과 아름다운 의미인 동시에 좌절, 추함, 어둠의 속성을 지니고 있는 이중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화자는 모란이 진 것에 슬퍼하고 섭섭해서 울고 있습니다. 여기서 360날 하양 섭섭해 우옵니다.